여러분 안녕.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오늘은 한우 사태 수육 전골, 소머리 고기, 스지 수육 전골. 이게 소머리만 사백 그램, 이거 삼백 그램이거든요? 육수도 같이 오더라고. 한우 사골 육수. 아씨, 맛있겠지? 아니, 요번에 이런 소고기 그런 스지탕 약간 이런 거 먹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 샀쥬. 소주도 준비했쥬. 배고파. 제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이런 게 같이 와요. 양념장에 넣어 먹으라고 다진 마늘이랑 다진 고추. 욕심쟁이. 진짜 담백한 사골 육수 맛이거든요? 진짜 좀 담백한 맛이 더. 야, 소머리 고기 안에 이렇게 짜면은 소스가 일단 들어있고요. 이거 두 개 들어있어. 소스 두 개, 이거 이렇게. 야, 이거는 수육해 먹어도 되겠는데요? 사태. 오, 맛있겠다. 스지, 아, 나 스지 좋아하잖아. 제가 조금 그 이상한 거 많이 먹거든요. 어머머머머, 맛있겠다. 내가 진짜 입맛이 좀 아저씨예요. 어릴 때부터. 여기 맛있게 먹는 방법 중에 하나가 동봉해드리는 참소스에 다진 마늘, 청양고추를 썰어 넣으시면 마약 소스가 완성된대요. 그래갖고 참소스에 이 마늘이랑 고추랑 한 봉당 한 팩씩 주더라고. 그걸 주나봐. 오, 맛있는 고기 냄새야. 맛있네. 참고로 이거 얼어있어요 지금. <laughs> 그냥 맛본 거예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음, 감이 왔어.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다. 하, 얼마 주고 샀냐면요, 쿠폰 할인가 오만 이천오백오 원이래. 이거 다 해서 육 인분이에요. 이거 근데 육 인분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양 진짜 많거든요. 고기만 지금 해서 일 킬로그램야 일 킬로그램. 진짜 많은 양이에요. 육수까지 있잖아. 진짜 많은 양인데 오만 원인 거야. 이건 되게 저렴한 거야. 이거 스지탕 여러분, 그 술집에서 스지 이런 거 하나 사 먹잖아. 그 메뉴만 해서 막 이만 원, 삼만 원이요. 이 소머리 봐봐. 이거 지금 양 봐봐 봐봐 봐봐. 이거 양 봐봐. 이거 어쩔 건데. 이거 이만큼 들어가지고 저겁니다. 사태, 나 사태 좋아. 사태 맛있어. 근데 솔직히 여러분 혼술하시는 경우는 그냥 하나만 트면 됩니다. 나같이 세 개 다 터서 세 개 다 먹겠다는 그런 욕심 안 부려도 돼요. 다 맛보고 맛있는 거 한 놈만 팰 거예요. 이거 낱개로도 구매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기획 세트 내주세요. 그 김중원 선생님. <laughs> 소스. 짠. 김치 때깔 오지죠?
팔도감이라는 어플을 지금 깔아가지고 이것도 거기서 산 것 같은데 맞네 맞네 맞나. 이거는 팔도다움이라고 해가지고 밥 한 공기 뚝딱 하는 쌈배추 겉절이 일 킬로그램. 근데 맛있어. 이거 사. 이거 사 먹어. 이거는 추천 추천. 이건 사요 여러분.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태 먼저. 짠. 소스 팡팡. 잘 먹겠습니다. 소머리 소머리 소머리. 이 비계 부분 있잖아. 쫀득쫀득해. 아, 여기 잘한다. 고기 잘한다. 김중원님 괜히 한우 파는 분이 아니네. 고기가 인사성이 있어. <laughs> 난 되게 아무거나 잘 먹는 그런 사람이지만 맛있는 건 다르거든요. 이건 맛있어요. 이거는 난 또 시켜 먹을 것 같아요. 나중에 우리 친오빠랑 한잔 할 때 이거 딱 놔두고 한잔 하면 좋겠다. 이게 사태는 조금 퍽퍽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고기 맛이 퍽퍽해라기보다는 이게 사태만으로는 좀 퍽퍽한 감이 조금 강해요. 그래서 소머리에 있는 이 쫀득쫀득한 비계 같은 거랑 같이 먹었을 때가 진짜 맛있거든? 이것만 먹으면은 조금 식감이 아쉬워. 퍽퍽한 고기 먹는 느낌이랑 식감이 좀 아쉽고 이게 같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그래서 사태 사실 분들은 소머리 같이 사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스지 하나 건져놔야겠다. 스지 먹을 거니까. 미나님 술 왜 이렇게 많이 마셔요? 이런 사람들 있거든? 나 술 진짜 별로 안 먹는 거예요. 원래는 친구가 없을 때는 제가 동네 친구가 없었거든요. 이사 와가지고. 진짜 뭐 친구들이 만나자고 할 때만 술을 먹으니까 막 사 개월에 한 번, 막 거의 반년 동안 안 먹을 때도 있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내가 동네 친구를 좀 많이 만들었어. 그래갖고 나 일주일에 한 번? 그것도 안 먹을 때도 많아. 그 이 주일에 한 번? 이런 식이야. 근데 내가 요즘 그 가공식품에 빠져가지고, 이거 핑계예요. 핑계 쳐줘. 핑계 맞는데 가공식품에 빠져가지고 음식을 많이 먹어요. 제가 요즘 머릿속에 든 게 음식밖에 없어요. 새벽마다 음식을 보면은 이걸 주문해야겠다는 그 충동에 시달려. 그래서 주문을 해요. 그래서 이것저것 먹어봐. 이것저것 먹어보는데 술이 빠지면 안 되는 음식들을 그렇게 찾아. 원래 입맛이 좀 아재거든요. 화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요즘 내가 혼술을 조금 할 뿐이지 원래는 혼술도 잘 안 했어요. 혼술 먹어봐야 거의 맥주 한 캔? 맥주 한 캔은 술이 아니잖아요.
<laughs> 마시메로 왜 먹니? 스지 먹지. 저 마시멜로 안 좋아하거든요. 스지는 좋아해요. 술이 안 좋아하는 사람이 보기에는 혼술하는 거 진짜 조금 별로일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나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인데도 혼술하는 건 안 좋아했어. 그러니까 내가 혼술을 하는 걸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남이 혼술하는 걸 보는 걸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 우리 오빠가 혼술을 그렇게 즐겼거든. 근데 그냥 우리 오빠 맨날 폐인같이 막 혼술 즐기고 막 나랑 친한 친구 있는데 걔도 맨날 폐인처럼 혼술 즐기고 이래가지고 내가 혼술에 대한 이미지가 약간 폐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거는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폐인이 아니야. 뭔가 서른이 꺾여서 넘어가잖아? 그러면 혼술이 행복하다. 이게 행복이야. 그 약간 가끔 가다가 이제 잠자려고 술 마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거 아니면은 행복이야. 응. 제가 예전에는 내 친구들이 나한테 아저씨 같다라고 하는 걸 이해 못했거든요. 막 요즘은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좀 아저씨 같아. 아, 니네 엄마 아저씨야. 흘렸어. 이런 행동이 아저씨 같은 거지. 저는 고급스럽게 티슈를 쓸 줄 아는 사람이에요. 배불러. 그만 먹을래. 오늘은 소주도 별로 안 먹었어요. 반 먹었다, 반. 느끼한 거 많이 못 먹어. 이거 남은 거는 내가 조만간 또 먹을 거예요. 근데 아우씨, 양이 세 번은 더 먹겠다. 배불러서 술도 안 들어가 이제. 사람이 웃겨 진짜. 배가 부르면 술이 안 들어간다? 술배는 따로 만들어주면 안 되나? 배부른 거랑 별개로? 김치를 이렇게 반이나 처먹었으니 배가 부르지.